담배 드릴까요?
아.
오케이. 좋아요. 항상 조금 힘은 부드럽게. 그대 조금 더 움직여서 거리 타이밍을 더 잘 만들어야죠. 오케이. 그게 몸에 항상 습관이 돼야 돼요. 공이 올 때 내가 잘 보고 거리 타이밍을 잘 만들어서 자꾸 치는 습관이 돼 있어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힘이 써져야 돼요. 오케이. 스윙, 그렇죠. 스윙, 오케이. 스윙, 그렇죠. 뒤로 완전히 가실게요. 오, good shot. 느낌 좋았다, 방금. 좋아요. 오케이. 느낌 좋아요. 아, 가깝잖아, 봐. 옆으로 빠져야지, 살짝.
그러니까.
조금 더 봐. 발이 조금 더 갔어야죠. 자, 두 개만 더 하고 슬라이스 할게요. 아, 그래도 전체적으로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슬라이스.